왜 그러냐 나한테 진짜. 메카는 포기했습니다. 안 나와. 나는 다리 이 새끼가 나와줘야 뭘 하는데. 다리 이 새끼부터 안 나오네.
빗나가지 않는다.
아, 두 배 뽑으면 확정. 어? 그러면 난이도가 많이 쉽긴 하네요. 영웅의 이야기? 10레벨에서 추가로 피해 증폭 35%. 제이스로 10렙 가지나 이거. 그리고 제이스를 10렙 가면 버리지 않을까? 제빠무 제이스 삼성까지 찍어야 되는데? 아, 쉽지 않음. 영꾸는 다른가? 꿈의 10레벨 제이스. 플레이어 레벨당 피해 증폭 4.5에다가 10렙 가면 추가로 35%. 그러니까 10레벨 가면 45%잖아. 거기 35%를 또 더해. <gasps> 80%? 몰았는데? 야, 캐틀 제이스 한번 해보자. 안 해본 거. 하고 10렙 가는 거 목표. 3코리로를 하고 10렙을 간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찍어. 제이스 시원하긴 하다. 인피 들어가니까. 찍어. 시원시원하구만. 무사관 셀려나? 제이스? 믿어도 되나? 아유, 가보자. 장갑 먹은 베스트. 아유, 장갑 인기 너무 많다 요즘. 전부 다 인피 방파. 밤끝도 가니까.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
아씨, 이거 센가? 제이스엠 해주이소. 또 피증도 올라갔어. 23%. 제발. 와, 너무 센데? 어? 아니, 누구 딜이야 이거? 아이구야, 망했다. 업 다 쳐놨는데 이거 씨. 여러면 조금 다르긴 해. 너 카타니? 제이스 너무 연약해요. 요렇게 써야 되나? 요러면 좀 많이 켜지긴 하네. <laughs> 대꾸릉내 나는 거다. 아무런 직다. 아, 템 진짜. 이게 지금 밤끝이고 이게 다 처리돼야 되거든요? 안돼 안돼. 진짜 그 피증 80%의 포르 제이스 보려면은 째야 돼. 어? 아, 근데 왕관도 조금 <laughs> 땡기는데 이거? 아유, 가자. 이거 카타겠지? 카타인데 카타템이 없는 건가? 유민가? 뭐지? 찍어. 와, 존나 약해. 와, 이거 쓸 수 있는 건가? 와, 똥꾸릉내 좀 심하게 나는데 이거.
그래, 이성 풀템 다르겠지. 지금 일성에 뭘 바래. 아, 피 똑같은데 내가 위에 있는 거 봐라. 아, 진짜 억울하다 이거는. 12경험 치면 딱 두 턴 째면은 7렙이거든요. 두 턴만 쳐맞자. 진짜 이 악물고 쳐맞자 하고 갑자기 제이스 삼성 찍고 달리는 겨. <gasps> 아, 일단 살았다. 일단 방막각. 맞아, 찍어! 오? 살짝의 가능성이 보였어. 그냥 진짜 정똥 같으면 그냥 다리 삼성 보는 겸 다리한테 갈아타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오, 좋은데? 유미 하나만? 우와!
저한테 머리 비비는 건 찡했단 뜻이.
야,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아후, 다리 자리 없다. 다리 너 나가자, 안 되겠다.
이게 바로 선배의 실력이다.
제발. 어, 조샀는데 진짜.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
왕템 해야 돼. 뭐가 내리니? 오, 뭔가 좀 센데? 와, 언제 활약하지? 3인방. 둘만 써도 이득 아닌가? 아, 근데 템 조금. 아, 모르겠다. 장갑 주라, 제발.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거 유미로 가는 게 맞겠는데? 템 다 써. 피관리 좀 제발. 얘들아. 찍어! 제이스만 찍고 토끼자 이거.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가자. 도망쳐! 가자. 삼성의 힘을 보여줘. 찍어! 야, 제이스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어어. 막타충인가? 제발 제발 이거 먹으면 진짜 다 해결돼. 아, 어? 와! 와, 살았다! 다 왔다. 모든 조건은 갖춰졌고 10렙만 가. 전투증강이 없긴 해. 근데 레벨업이 곧 전투증강이야.
난 할 수 있어요.
됐고. 휴, 가자. 됐잖아. 이제 보여줄 때 됐잖아 너. 똥구릉내 이때까지 심하게 풍기다가 이젠 해야 돼. 잔나 너 이거 나보다 더 똥내 나는데 너는? 가자! 찍어!
오, 센가? 센 거 같아. 찍어! 17,000 딜? 시다, 시. 가자. 10렙 가자! 피증 46%. 진짜 쉽게 생겼는데, 얘는? 가자, 찍어! 후, 예열하고. 하철 예열했다. 가자. 망치! 아! 영웅 이야기 시작된다. 와, 나이스. 마무고 제일 든든. 일단 빠삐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짭사관이 어서오고. 피는 왜 이리 많니? 피관리 어찌 이리 잘했냐? 가자. 대가리 찍어! 하철 예열해. 이제 올라간다. 찍어! 대가리 가자. 찍어! 오! 이거 10렙감 피증 100% 넘기는데 이거? 레전드. 7렙 케일? 얘도 똥냄새 솔솔 나고 됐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여기가 좀 빡센데? 와, 이거 말파 어떻게 뚫냐 이거. 찍어. 오오오오, 다 맞았어. 가자. 대가리? 한 번 더 찍어! 대가리! 아, 대가리! 이야! 씨다 씨. 천둥 제이스야 진짜. 얘 평타에도 죽을래. 대가리! 그웬 비켜. 아, 어딨어? 아, 다 죽였어. <laughs> 대가리? 어이구야, 시원하다. 야, 다리우스가 진짜 주인이 아니었어. 찍시는 제이스였음. 평타 존나 센데 그냥. 오야, 징크스 깔끔. 일단 시너지 많이 켜주고. 그러니까 피업이 없어서 좀 불안하거든요. 유미 새끼들 빨리 뱉어라. 이거 오른쪽 맛있는데? 여기도 오른쪽 맛있는데? <laughs> 가자. 대갈휘? 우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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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평타딜 왜 이래 이거? 대갈휘? <laughs> 대갈휘? 아, 이거 근데, 아, 너무 아쉬운데? 아니, 방향을 이게 밑으로 내려갔어. 파고들었는데. 괜찮다. 이거 10렙 확정이야. 와, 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안 되니? 나이스! 대갈휘? 다음 끝. 대갈휘? 한 번만 더! 와! 어휴, 나이스!
나이스. 갑니다. 영웅의 이야기. 진짜 미쳤겠다 대가리. 와 <laughs> 개재밌겠다. 유미들 다 죽었나? 오케이 오케이 풀렸고. 됐다. 90%! 타철 올라가면 100%야 이거. 총미하고 타철 버리자. 자 가자. 100% 찍으러 가자. 예열해야 돼. 치명타. 오케이 100% 일단 뚫었고. 대갈 우와! 대갈 위! <laughs> 딜라인 어디 갔노? 110%. 와! 와 딜라인 어디 갔노? 레오나 이성이랑 유미. 됐다. 하고 레드를 캐틀 주는 거 어때? 캐틀 또 잘 뭉치는 걸로 알거든? 너 자리 안 바꾸니? 대가리 한 방이야 이 새끼야. 가자! 이 새끼 이거 오만한 거 보소. 가자 제이스. 자 예열해. 타철. 대가리 아! 한방 한 대! 아 캐틀 나이스! 와! 대갈휘? <laughs> 와 15,000 딜 기본이요 그냥.
별빛으로 반짝이는 시작해볼까?
됐다. 여기까지. 너는 그냥 중앙에서 터트려줄게. <laughs> 이거 그웬 맛있겠는데? 김호아 가자이. 대갈휘! 와 존나 맛있네. 대갈휘! 안돼 안돼 안돼. 스킬 한번 쓰고. 으아 달달하다. 토르 강림이요 진짜. 제이스 공격 튕기는 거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대갈휘 맛있었다. 영웅 대갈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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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